소방 영문법 시작과 끝 50제 8회 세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A가 있고, 그죠? 여기 B고요. 여기 C가 되겠습니다. 가장 큰 불평, 아이들의 불평이겠네요. 그죠? 여기 who를 썼습니다. 그죠? 그냥 who를 쓰느냐, which를 쓰느냐는 뭐다? 선행사, 그죠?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 이 쭉 나오는 요 절이, 그죠? 가리키는 명사를 찾는 건데요. 지금 이 who를 썼다는 뭡니까? 아이를 가리키는 거죠. 그죠? 읽지 않는 거죠. 불평이 읽지 책을 읽는 게 아니고 책을 읽지 않는 건 아이들이죠. 책을 읽지 않는 아이들의 가장 큰 불평은, 불평이 주어고 동사는 is네요. that 이하이다. 그죠? 그들은 복수죠. 그죠? 여기 복수 생긴 뭐다? 그쵸? 여기 아이들이 복수니까 they가 되겠네요. 그죠? 그들은, 그죠? 찾지 못한다. 어떤 것도, 읽을 어떤 것도 찾지 못한다. 그죠? 그 다음에 that이 썼습니다. 그죠? 그럼 결국 뭐다? 요 관계사 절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지금 뭐다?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요거처럼, 그죠? 그럼 얘가 가리키는 게 뭐냐 봐야 되겠죠. 어떤 것 되겠죠. 어떤 것. Anything을 가리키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 요 anything을 요 that 이하가 가리키는 거고, anything은 단수니까, 그죠? 뭐 한다? 단수 동사 interest를 적어야 되겠네요. 그죠? 동사 뒤에 s를 쓰는 단수를 써야 되니까 3, 4, 5 중에 하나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것은 어디다? 우리 부모들이, 그죠? 필요하다. 그죠? 할 필요가 더 좋은 일을 할 필요가 있는 지점이다. 그죠? 전치사 뒤에 ing. help가 뭔 동사? 그죠? 준사역 동사죠. 이렇게 help가 준사역 동사가 되니까 여기에 목적어 행위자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죠? to 부정사를 적든지 동사 원형을 적어야 된다. 그죠? 여기 뭐 썼습니까? 이거 identify라고, 그죠? 여기 목적어 행위자가 아이들이 확인하도록, 찾도록, 그죠? To identify 해도 괜찮고 identify 해도 괜찮다. 그들의 장르를 찾도록, 그죠? 어떤 장르? 흥분시켜주는, 흥미를 주는, 그죠? 그들에게. 그럼 그들에게 흥미를 주는 거죠. 그럼 그들이 누굽니까? 그죠? 아이들이겠죠. 그죠? 그럼 아이들, kids가 되는 거니까 복수인 them이 돼야 되겠네. 그죠? 복수인 them이 돼야 됩니다. 답은 3번 아니면 5번이 되겠네요. 그죠?
아이들의 사서, 지역 도서관에 있는 아동 사서, 그죠? 사서 책 뭐 골라주고 책 관리해주는 분들, 그죠? 그리고 당신의 학교의 사서 혹은 매니저, 아이 부분 어디에 좋은 책방의, 그죠? 아이 부서의 매니저 이런 사람들이네, 그죠? 이런 사람들은 도와줄 수 있다. help 썼고 you, 네가 행위자니까 choose 써도 괜찮고 뭐 써도 괜찮다? to choose를 써도 괜찮다, 그죠? 선택하도록 도와줍니다. 새로운 재료들, 그죠? 역시 뭐 하는가? 관계대명사 주어 빠졌네, 그죠? 요렇게 묶여서 요 앞에를 꾸며주네, 그죠? 근데 material이 뭐다? 단수니까 are가 아니고 is 썼네요. Isn't familiar to you. 너에게 친숙하지 않는. 요거 하나만 기억합시다. 무슨 말이냐면요. Be familiar with를 쓰기도 하고요. Be familiar to를 쓰기도 하는데 to 뒤에는 사람이 오고 with 뒤에는 사물, 그죠? 뭐 단체라든지, 그죠? 이런 것이 온다는 거. 이거보다 너에게 to 썼죠, 그죠? 여기까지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거슬러 생각해봐라, 그죠? 책들을 명명동이네. 이거 뭐다 했다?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네, 그죠? 네가 좋아했던 책들을, 그죠? 한번 생각해봐라. 그래서 옛날 생각을 해봐라 이 말이네, 그죠? 언제? 네가 뭐다? 아이였을 때. 자, 이렇게 나오면 요거가 되는 경우 어떤 경우죠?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그죠? what이 지금 어디 갔죠? 이렇게 문장 가운데 what이 왔습니다, 그죠? 문장 가운데 이렇게 what이 못하겠습니까? 앞에서도 하나 빠져야 되고 주어나 목적어 보어 중에 또 뒤에서도 주어나 목적어 보어 중에 하나 빠져야 된다, 그죠? 이것처럼 나는 좋아한다. 목적어 없죠. 네가 좋아하는 목적 두 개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what을 이렇게 쓴 거고 앞에 what이 와도 마찬가지죠. 나는 좋아한다 하나 빠졌고 is의 주어도 없고 두 개 빠졌으니까 what을 쓴 거예요. 그럼 너는 였다 아이, 여기는 뭐다? 완전한 절이 왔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완전한 절이 온 거예요. 그죠? 뭐가 될 수 없다? what이 될 수가 없네요. 그죠? 네가 아이였을 때니까 when을 써야 되겠네요. 그죠? 네가 아이였을 때. 그러니까 뭐다? when을 쓰는 것. 그죠? when을 쓰는 것. 답은 뭐가 된다? 답은 3번이 되겠네. 그죠? 나의 남편과 나는, 그죠? Both A and B죠. A, B 둘 다. A and both, both. 그죠? A and B both. 아니 뭐다? At once를 써도 괜찮다. 그죠? A와 B 둘 다. 그죠? Enjoy, 즐긴다. 책을. 누구 책을 읽는다? Beverly Clare라는 에서 적혀진 책이네. 그죠? 책을 즐깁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은 판명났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뭐라 판명났다? That 이하라고. 우리 아이도 주어, 그죠? 우리 아이도 좋아한다. 그것들을. 긍정문의 역시는 too다. 그죠? 긍정문에서 역시는 역시 좋아한다. 또한 좋아한다. 그죠? 만약 부정문일 때는 뭐 쓴다? 그죠? Either이죠. 그죠? I don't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럼 B는 뭐다? 나도 좋아하지 않다 할 때 뭐 쓴다? 그죠? Either. 그죠? I don't like it either이라 되겠죠. I don't like it either이라고 이렇게. 부정문에서는 either를 쓰고 긍정문에서는 too를 쓴다는 거. 그죠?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임을 잊지 마시고 꼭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